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요, 로마서 육 장, 지난주에 제가 일, 이 절 설명했잖아요. 오늘은 삼 절부터 그 중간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뭐냐면 죄가 주장하지 못하리니. 제가 말씀으로 잡은 부분은 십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두 절밖에 안 되니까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저, 저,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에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지난주에 제가 설명한 내용은 뭐였냐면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죄가 더한 곳에 더욱 은혜가 넘쳤다라는 구절이 있으면서 로마서 육 장은 뭐라고 그랬죠? 우리가 그러면 어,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는 질문으로 바울이 시작합니다. 자, 이거는 충분히 우리가 어, 언제든지 생각날 수 있는 질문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바울이 얘기한 게 뭐예요? 우리가 받은 구원에는 우리의 어떤 공로와 봉사와 헌신, 물질, 기타 뭘 더해서라도 우리의 어떤 조건을 통해서 받은 구원이 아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백 퍼센트 온 것이지 나의 어떤 뭐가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런 질문이 당연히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목사님, 그러면 우리가 받은 구원에 내가 어떤 개입이 없다, 나의 어떤 상태, 나의 어떤 뭐 노력, 나의 어떤 뭐가 없다면 그래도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구원을 해주신다면 목사님, 그럼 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합니까? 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어차피 나의 어떤 것은 보지 않으신다면, 내가 죄에 자빠지든지 뭐라든지 허랑발탕하든지 이런 걸 전혀 보지 않으신다면 그러면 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도의 삶이 필요합니까? 라는 질문을 누구나 할 수 있게 돼요. 그건 아주 정, 아주 정확하고 노골적이고 현실적인 질문이에요. 바울이 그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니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너의 어떤 조건이나 상태에 전혀 구원의 영향을 못 미친다고 해서, 심지어는 오 장 이십 절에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해서 그러면 네가 은혜에 더 거하겠다는 핑계로 죄에 더 빠져서는 되겠느냐라고 바울이 육 장의 포문을 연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육 장 포문을 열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 절이죠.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오라고 말했습니다.
죄에 대해서 우리가 죽었는데 어떻게 우리가 죄 가운데 있겠느냐라는 말로 답을 딱 내렸어요. 거기에 대한 해설이 오늘 이어집니다. 우리 삼 절 읽어볼까요? 삼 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이 세례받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음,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이 절에 이런 게 나와 있어요. 바울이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여러분, 모세에 속하여 바람과 구름에서 세례를 받았다는 내용은 뭐예요? 출애굽 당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자기 민족이 모세에 이끌려서 우리가 바다와 구름 속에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표현했어요. 이 표현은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바울은 세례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지난주에 잠깐 설명드렸다시피 뭐예요? 홍해라는, 홍해를 건너는다는 사건은 어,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는데 종을, 종의 신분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죽는 것밖에 없다고 그랬잖아요. 죽기 전에는 이 종이 없어지지 않아. 내가 낳은 새끼도 종이야. 그 새끼도 종이야. 죽어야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종의 신분을 완전히 깨끗게 씻겨주기 위해서 신분 세탁을 하기 위해서 마련한 방편이 홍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홍해라 볼 수 있는 거죠. 정확하게 홍해다보다는 뭐예요? 물에 빠졌잖아요. 물론 마른 땅이었지만 여러분 그 애굽을, 애굽 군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고 그랬죠. 내 앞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막 가고 있어. 도망가고 있어. 내가 애굽 군사야. 그런데 갑자기 저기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갑자기 바다로 다 뛰어드는 거예요. 뛰어드는 모습을 뒤에서 보면 어떻게 생, 어떻게 보여요? 아, 이게 무슨 삼천궁녀도 아니고 집단 자살하나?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야. 뒤에서 보면은 물이 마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뒤에서 보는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 죽은 거예요. 홍해에 빠져서. 그런데 건너편 가나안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가나안 쪽에서 딱 보니까 갑자기 홍해에서 어떤 사람 떼거지가 막 살아 올라와. 요새 좀비 영화가 되게 유행인데, 어, 그 요새 또 드라마도 있잖아. 지금 우리 학교는인가 거기서도 그렇고 갑자기 물속에서 좀비도 아니고 사람들이 막 기어 나오는 모습으로 보일 거 아니에요. 맞은편에서는. 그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종의 신분을 없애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에서 다 죽이시고 물론 마른 땅을 건넜지만, 그리고 다시 살아나게 하셔서 가나안으로 들어갔다. 가나안에서는 더 이상 종의 신분이 아니라 생명의 자녀로, 또 약속의 자녀의 신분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내용을 오늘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는 모세에게 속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세례도 마찬가지잖아요. 세례를 줄 때 사람을 물속에 잠급니다. 우리는 약식으로 하지만 잠그면은 잠그는 순간 내 육신의 몸이 죽었다라는 상징이 있어요. 내가 죄의 종노릇 하던 사망의 권세에 속해 있던 그 내 자아가 죽고 다시 일어나잖아요. 그 계속 있으면 죽으니까 일어나는 순간 어떻게 되죠? 내가 그리스도의 의로 다시 살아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세례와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다 같은 의미를 갖고 있고, 예전에 죄의 자녀의 신분을 벗고, 왜냐하면 내가 죽었으니까, 죽으면 더 이상 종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죽었는데 거기다 대고 일을 시킬 거 어떡할 거예요? 죽음은 끝인 거예요. 그래서 종의 신분을 벗기 위해서, 사망의 종노릇하던 신분을 벗기 위해서는 우리가 죽어야 한다. 그런 방편으로 홍해 사건, 그 다음에 우리 신약시대 지금도 치러지고 있는 세례의 의미 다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삼 절에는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면 뭐예요? 종노릇하던 그 신분이 없어졌다라, 죽었다 이러는 거예요. 내가 죄의 자녀로서는 죽었는데 어떻게 죄에 거할 수 있겠냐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죠. 사 절을 계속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 오 절이 되게 중요합니다. 오 절 같이 크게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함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그리스도와 합하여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면, 죄에 대해서 죽었다면 그리스도와 합한 자로서 그리스도가 부활한 것처럼 우리도 같은 모양으로 부활한 연합체가 되는 것을 우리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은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예수가 우리도 같이 못 박혀 죽은 거잖아요. 그래서 죄의 종노릇 하던 안성빈은 죽고 예수의 자녀, 생명의 자녀, 약속의 자녀로 다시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연합한다는 의미인데 그와 마찬가지로 부활도 그와 같다는 거예요. 부활도 예수 그리스도만 부활절에 어 부활하셔서 할렐루야 이게 아니라 우리가 가져야 할 소망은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똑같이 육신의 몸을 입고 부활할 것을 믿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는 게 부활절이잖아요. 부활도 마찬가지다 이거예요. 부활도 연합한 우리가 그와 같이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음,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 육 절 제가 읽어볼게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여러분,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종노릇하던 죄의 몸은 그 자리에서 못 박혀 죽고, 그쵸? 다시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하지 못하게, 않게 하기 위함이다 이거예요. 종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죽음밖에 없으니까. 내가 죽었는데, 너희가 죽었는데 어떻게 죄 안에 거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그런데요 목사님, 지난주랑 또 비슷한 질문이 나갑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요. 십자가에서 나도 죽고 다 죽었다고 알겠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삶은 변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은 왜 죄의 덩어리입니까? 이게 문제예요. 오늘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신분과 성품의 차이를 잘 알아야 됩니다. 신분은 변했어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죽음, 그 율법의 의를 안성빈이 한 것처럼 여겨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어요. 의롭다 칭함을 받았어요.
이걸 칭의라고 하죠. 어려운 말로 칭의. 칭의는 뭐예요? 말대로 의롭다, 칭하다는 뜻이에요. 칭하다는 뭡니까? 말하다잖아요. 의롭다 말해준다는 거예요. 의롭다 여겨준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신분의 변화입니다. 이게 법정적인 용어인데 칭의가 법정 선언이라고 해요. 그래서 땅땅땅 치면은 뭐 무죄, 유죄 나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칭의, 의롭다함을 여겨주신 거, 의롭다 여겨주시는 것을 딱 받는 순간에는 안성빈이 의롭게 됐습니다. 신분적으로는. 의인이 됐어요. 신분적으로는요. 그러나 우리의 삶에서는 의로운 삶이 나오기가 어려워. 이거의 괴리의 문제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날마다 고민에 빠지고, 과연 내가 받은 구원이 유효한 것인가? 이렇게 구원받았다 하면서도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이게 하나님은 있기나 있는 건가? 하나님이 문제인 건가? 내가 문제인 건가? 라는 늘 갈등 속에서 살다가 죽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갈등도 없다면은 여러분 더 심각한 겁니다. 이건 왕, 양심에 활 맞은 거예요. 정말. 어떻게 보면 진짜 지옥 맨 앞자리에 맡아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 그런 양심도 없다면은. 근데 우리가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갈등이 있어요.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내 삶은 변하지 않는 거. 이 괴리감이 나를 죽을 때까지 괴롭힌다고요. 그럼 이건 뭐냐고요? 성경이 말하는 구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칭의적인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의롭다함을 받는 거야. 여김을 받는 거야. 그 순간 안성빈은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구원의 의미가 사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지켜나가야 할 성화의 문제를 의미하는 구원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이중성을 좀 잘 봐야 돼. 구원이라는 말이 구원받았습니다 라면서 딱 의인으로 선포되는 그 칭의의 구원도 있지만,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가야 할 마땅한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나타내는 성화라고 그러죠. 그걸. 성화의 의미를 담고 있는 구원의 단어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갈등을 빚는 거는 성화의 문제예요. 성화의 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는 우리는 연약한 상태로 살 수밖에 없잖아요. 늘 죄에 파묻혀서 살 수밖에 없어요. 죄와 늘 씨름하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 구원이 잘못된 것인가? 내가 잘못된 것인가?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연약한 상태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거룩한 삶으로 인도해 나가신다라는 거. 그걸 우리가 견인이라고 하는데, 견인차라고 있잖아요. 이끌어 나가는 거. 견인, 성도의 견인. 성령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항상 끄집어 내실 겁니다. 끄집어 내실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는 추후에 의심이 없어야 돼. 여봐, 나 또 빠졌잖아. 나 이렇게 됐잖아. 구원 아닌 게 맞아. 이렇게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신분은 변했어요. 의인으로 변했는데 아직 삶이 성화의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다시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에 든 예가 뭡니까? 안성빈이 오십 년 동안 나고 자란 서울을 버리고 어느 날 엘에이로 이민을 갔어요. 그리고 시민권까지 받았네. 받았어요. 그러면 안성빈의 신분은 미국 국적자인 거예요. 우리 삼월 구일 날 대선이 있는데 안성빈한테 표 안 나와. 왜? 신분이 바뀌었잖아요. 미국 사람으로. 미국 사람으로 바뀌었다고요. 안 나와. 그 대신 이제 미 대선이 있으면 나한테 또 투표용지가 날라오겠지. 이렇게 신분이 바뀌었어요. 죄에 속해 있다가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신분이 바뀌었어요. 그런데 안성빈이 이민 간 건 좋았는데, 아, 오십 년 동안 그게 한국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한국의 정서와 라이프 스타일과 문화대로 미국에서 사네. 이게 안 변한 거야, 이게. 그러면은 미국에 참 어울리는 삶으로 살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못 살겠지. 신분이 바뀐 만큼, 미국 국적자가 된 만큼 내가 이제 미국에서 죽을 때까지 살 건데 미국 사람처럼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한국적인 정서와 문화는 다 버리고. 마치 이거예요. 우리가 신분은 바뀌었는데, 약속의 자녀로서 신분은 바뀌었는데 그 영원한 나라, 생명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삶이 안 따라와. 안 바뀐다고 하루아침에 안성빈이 오십 년 산 거가 바뀌겠냐고요. 미국 가서 산다고. 마치 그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노력이 중요한 거지. 노력. 가만히 있다고 안성빈이 딱 이민 가서 시민권자 받았다고 미국 사람처럼 살 수 있겠어요? 아니죠. 미국 사람들 어떻게 사나 구경도 하고, 우리 집사님이 어떻게 사나 보고, 아 우리 목사님 어떻게 사나 보고, 믿음의 선배들 어떻게 사나 보고, 보고 따라야 될 거 아니야. 보고 배워야 될 거 아니야. 아, 미국 사람들 아, 밥 먹으러 저기 가는구나. 아, 미국 사람들은 저기 뭐야, 어, 식당에 저쪽으로 가네. 아, 놀러 갈 때 절로 가네. 그런 걸 따라야지. 연습해야지. 훈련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집에만 가만히 있는다고 미국 사람처럼 삶이 바뀝니까? 아니잖아요.
성도로서의 삶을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에 맞는 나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힘든 일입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하루아침에 절대로 죽었다 깨어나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용기를 잃지 않고 연습을 하고 훈련할 수 있는 기본 동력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빌립보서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고 고백한 구절이 있어요. 이미 저와 여러분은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사람이에요. 하늘의 천국의 시민권을 소유한 사람이라고요. 천국의 시민권을 소유했으면 천국의 시민같이 살아야지. 하지만 쉽지 않다. 부단한 노력이 있어야 된다. 실패와 시행착오가 반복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용기를 잃지 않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단 우리가 이미 시민권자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서툴다고 해서 아, 안성빈 오십 년 산 거 못 벗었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 아, 미국 사람 취소해야 되겠어요. 미국 취소, 미국 취소. 못한다는 거예요. 어색할 수는 있어. 못 따라할 수는 있어요. 잘 안 맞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미국 사람 흉내내는 거 틀렸다고 해서 못 쫓아왔다고 해서 안성빈을 다시 한국 국적으로 보낼 수는 없다는 거예요. 따논 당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부단히 노력하면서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십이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요약을 해서 아주 강력하게 주장하는 게 있어요. 십이 절, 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서 살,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가만히 있지 말라는 거잖아요. 뭐래? 투쟁하라고, 싸우라고 사도 바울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가만히 당하고만 있지 말라는 거예요. 싸우다가 지더라도 저항하라는 거예요. 계속 저항하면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지 않겠어요? 아이고, 내가 해보니까 맨날 지더라고 안 돼.
맨날 자빠질 거 뻔해, 안 돼. 이러고 있지 말고 설사 자빠지더라도 끝까지 죄에게 내가 순종하지 말라는 거예요. 죄가 내 몸을 다스리게 놔주지 말라는 거예요. 적어도 죄가 어 안성빈 요거 넘어가기 힘드네. 죄로 하여금 어려움을 느끼게 하라는 거예요. 아, 저거는 볼 것도 없어. 내가 눈만 깜빡하면 넘어오는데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의의 무기를, 너희 지체를, 너희 몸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더 이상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결론을 내렸습니다. 신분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미국 시민권자가 됐다는 거예요. 미국 사람처럼 못했다고 그래서 다시 빠꾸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이미 결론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좌절하지 말고 의기소침하지 말고 또 안 됐구나 아유씨 이러지 말고 다시 일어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의 몸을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려라. 너희는 그럴 수 있다. 왜냐하면 너희가 이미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안에 있는 신분이 바뀐 자이기 때문이다. 이렇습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죠. 어, 제가 이제 들은 그 목사님의 비유를 저도 똑같이 들겠습니다. 우리가 서울에서 출발해서 부산까지 가는 여정이 있다고 칩시다. 그게 뭐 부산이 천국이라는 건 아니고 대충 그런 비유예요. 자, 칩시다. 그래서 안성민이 출발했어요. 서울에서 출발해서 대전 지나서 어, 대구 지나서 이제 부산으로 들어갔어요. 어, 이렇게 잘 가면 좋은데 안성민이 대전까지 잘 가다가 무슨 뭐가 생겼는지 차를 돌려서 어머머, 서울을 지나쳐 삼팔선을 넘어서 개성으로 가고 있네. 그래서는 되겠냐 이거예요. 우리가 거꾸로 가서는 되겠냐 이거예요. 천국의 목적지가 있는데, 어? 천국의 소망이 있는데 거기에 반대 방향으로 가서는 되겠냐 이거예요. 더딜지라도 한 걸음이라도 한 걸음 한 걸음이라도 나아가야지. 부산으로 가는 방향으로 가야지. 거꾸로 지금 이북으로 넘어가서는 되겠냐 이거예요. 마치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그래요. 저와 여러분은 신분적으로 확 변했습니다. 이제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는 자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입니다. 여기에는 절대로 변경됨이 없어요. 그 누구도 이 신분을 박탈해갈 이가 이 땅 가운데는 하나도 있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여전히 죄에 쓰러지고 자빠지는 연약한 육신의 몸이 문제인데 우리의 연습을 요합니다. 우리의 훈련을 요합니다. 죄가 우리를 그냥 쳐다보지도 않고 눈만 깜빡하면 쟤는 넘어가, 이런 대상으로 놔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도 쟤 한번 하려면 좀 힘들더라고. 이렇게 죄가 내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라. 쉽게 넘어뜨리지 못하게 해라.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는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이다. 저와 여러분의 현 주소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끝까지 말씀 붙들고 주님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나를 다시 세워 주옵소서. 날 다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무릎 꿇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